근데 제가 언니 오늘 넷플릭스 영화 보다가 울었거든요?
뭐 봤는데?
키싱부스라고.
응? 키싱부스를 보고 울었다고요? 키싱부스를 보고 울 부분이 있나요?
그 하이틴 로맨스 영화를 봤는데요. 제 마음이 완전
나도 그거 봐야 되겠다.
아 두근두근 거렸어요.
저는 약간 키싱부스는 여자, 여자, 여자 주인공분의 성격이 너무 답답했어요. <gasps> 아니 왜? 그냥 말하면 되지. 말을 안 하고 혼자 꽁꽁 숨겨뒀다가 결국에 이렇게 터져버리잖아요.
키싱부스 불청 맞아요. 왜? 난, 난, 난 청소년 아니야. I'm adult. 나 성인이야. No problem.
그런데 말입니다.
아까는 뭐 봤냐면 요즘 약간 하이틴 드라마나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드라마 찾아서 보고 있는데 키싱부스라고.
왜 말을 못하냐고!
나는 소시지 코코몽, 장난꾸러기 코코몽, 골목대장 코코몽.